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국민들의 응원 열기와 관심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데요. 노래나 시뿐만 아니라 얼음위 맨발 버티기까지 평범한 이웃들과 또 인기가수 전인권 씨도 응원 현장에 함께했습니다. 이근우 기자가 보도합니다.
두 번의 좌절 끝에 겨우 유치한 대회인데 우리부터 관심 주지 않으면 정말 안 되는 것입니다.
초겨울 한파도 평창을 향한 열기 앞에서는 힘을 못 씁니다. 서울 최북단 도봉산 자락에서 울려 퍼지는 응원의 합창. 국민 가수 전인권은 대한민국의 또 한 번의 기적을 염원합니다. 극지를 탐험하며 극한의 도전을 이어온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. 공연 내내 살을 에는 얼음 위에서 오래 견디기에 나섰습니다.
대한민국의 국운이 걸려 있습니다. 저 세계 최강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는 얼음 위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대한민국을 응원하겠습니다.
맨발의 열기에 얼음의 한기가 오히려 녹아내립니다. 이어서 광화문까지 25km를 맨발로 달리기. 그 마음과 마음이 더해져 모두가 하나가 됩니다.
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얼음 위에서 오래 버티기에 도전해 세계 기록을 세웠습니다. 얼음 위에서 맨발로 2시간 40분 동안 버티면서 자신의 세계 기록을 5분 더 연장시켰는데요. 신유만 기자의 보도입니다.
두꺼운 얼음판 위에 조승환 씨가 올라섭니다. 차렷 자세로 정면을 응시하며 맨발로 얼음 위 오래 서 있기 세계 기록에 도전합니다. 기존 세계 기록은 2시간 35분. 지구의 날 52주년을 맞아 얼음 위 맨발로 서 있기 기록 경신에 나섰습니다.
세계 기록 퍼포먼스를 하는 이유는 지구가 아프다는 뜻이고 발이 깨지는 이유는 빙하가 녹아내림을 해서 지구가 점점점 병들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.
시간이 지날수록 조 씨의 발이 얼음 속으로 파묻히더니 곧이어 기존 기록을 돌파했다는 공식 발표가 나옵니다.
조 씨의 이번 기록은 2시간 40분, 기존 기록보다 5분을 더 늘렸습니다. 앞서 조 씨는 지난 2월에도 영하의 강추위 속에서 2.3km의 한라산 등산로를 1시간 30분 동안 맨발로 등반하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. 조 씨는 앞으로 얼음 위 맨발 퍼포먼스로 제28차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에 대한민국 유치를 위한 노력도 계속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. TV조선 신유만입니다.